자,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. 그건 보식하게 냅두고, 나머지는 이쪽으로 줄 서봐요, 그래. 그래가지고 풀 좀 뽑아요, 풀. 작을 때 뽑아야 돼, 작을 때. 예. 우리가 수시로 뽑는데도 이거 감당이 안 돼. 자, 오늘 날씨 시원하니까 좀 해봅시다. 작을 때 좀만 해놓으면은 깔끔해, 이거.
파를 왜 뽑아본 거예요, 형님?
어?
파를 뽑아버려요.
파를 뽑아. <laughs> 봤냐? <laughs> 진짜네. 이거 씹으면 돼. <laughs> 원래 다 언제 이거 뽑아봤냐, 이거를.
왜 그래?
눈도 박도 아니.
아니, 형님 눈을 감고 뽑아버리면 볼게.
왜 그래? 진짜? 그 구분이 안 돼?
그니까 나는 호미를 갖고 와야겠다. 내가 요거 같은 종이 뭐라 해서 고구마라 했죠, 고구마. 고구마. 고구마하고 똑같이 마디 이렇게 끊어갖고 이렇게 해놓잖아. 다 살아버려. 이것도. 이게 얘는 뿌리를 완전히 제거해갖고 이렇게 말리지 않으면은 중간에 뽑아보잖아. 더 번식을 해버려. 아주 힘든 풀이야, 이거는. 우리가 보면 나팔꽃이라서 이쁜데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는 완전히 적이야, 적. 작을 때 얼른 뽑아버려야. 더워서 못해요. 오늘 제가 하늘이 준 기회다니까, 지금 오늘이.
날이 너무 더워요.
오늘이 하늘이 준 기회다니까, 지금. 마지막.
딱 눈에 띄는 거 매우면.
이렇게 어렸을 때 한번 매놓으면은 풀이 없어. 알로아. 어서 오십시오.
이거.
뭐 오늘 잡초 제거인가?
잡초 제거 및 상추 이식, 상추 정식.
상추 20?